제일 처음에 이제 그 미팅할 때 여기 장 짜서 막 이런 얘기를 하셨, 하셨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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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근데 저도 그냥 별 생각 없이 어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막 했었는데 딱 그 막은 거 보고서 놀래가지고 아, 저 꼭 바꾸셨으면 바꿔주시면 좋겠다 했는데 이제.
네. 네. 고객님이 이 집을 처음 매수했을 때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창밖 view가 너무 좋았대요. 여기 자체는 이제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여기는 내력 기둥이거든요. 뚫을 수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여기 장을 만들어 드릴 계획을 했었어요. 여기가 이제 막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샤시가 여기부터 시작하게끔 고객님께서 여기가 이렇게 막힐 줄을 몰랐다. 근데 사실 이거를 수정하려면은 틀부터 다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보시다시피 이 집의 제일 큰 샤시에다가 또 이중창이에요. 이것만 해도 저희가 원가로 한 사백이 넘어요. 저희가 만나서 이제 이런저런 상황을 설명하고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구축해서 이제 새 집으로 인테리어를 하시는데 저랑 이제 대표님이랑 상의하면서 그냥 이거 그냥 기분 좋게 교체를 해드리자. 이거 틀 다시 뜯어내가지고 전체를 맞춰드리고 view를 딱 봤는데 이거는 고객님 말씀처럼 이 view가 메인인 것 같아요, 이 집에는. 그리고 오늘 알았는데 이제 저기 롯데타워도 보이고 이제 또 날이 밝을 때는 여기가 그냥 약간 그림처럼 너무 개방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view가 깡패가 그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서 이런 집에 살고 싶어요. view가 좋으니까 집 자체가 더 넓어 보이고 속 시원해 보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